꼬맹이입니다. 저, 저희가 블루 영상을 찍을 건데 오늘의 게스트는 바로 코코네님! 제 친구고요. 앞으로 많은 영상이 나올 겁니다.
그럴 겁니다.
제가 좀 괜찮은 조합을 찾았거든요. 이걸로 깔끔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오소다 고고.
이
으아, 렉 걸려! 지금 렉이 몹시 걸려요.
괜찮습니다. 일 등만 하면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습니다.
야, 네가 아래 거 먹어라.
아,
야, 넌 근데 나한테는 왜 존댓말 쓰냐? 오케이.
내가 너한테 왜 그러냐.
두 번 싸.
오케이.
어, 이게 저거까지 먹자.
야, 처음 저거부터 먹고.
네가 위에 거 먹고 내가 아래 거 먹고. 아, 저 왜 콜트에 하필 극상속인데? 오, 얘 잡을 수 있나? 오, 잡았다.
오!
잡았다.
잡았어?
<laughs> 야, 여덟 개인데?
야, 야, 처음부터 여덟 개 지렸죠? 아, 좋다.
일단 이거 벽 다 부시고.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뭐야, 썩소? 썩소 많이 본 것 같은데. 오케이, 그러면 얘를 발리한테 붙이자. 엘프리모를 발리한테 붙이고. 발리가 뭐야, 안 잡혔어?
같은 팀인 것 같은데?
팀이야, 팀?
오, 야, 오, 야, 너무 세다.
팀이었고. 이제 이건 내가 잘 먹어주고.
음, 괜찮습니다.
어?
어, 야, 피해, 피해, 피해.
아.
안 돼, 이거. 안 돼요.
쟤, 야, 너, 너 들어와? 엘프리모 너 들어와?
자식이.
이거 들어가자.
어디요? 우리 엄청, 어.
응, 저기 아래쪽. 됐어.
오케이. 야, 내가 캐리해줬다.
뭔 캐리야, 됐고.
야, 야, 내가 위로, 어?
야, 야, 쪼이기에 너, 너 그쪽으로 가. 그렇지?
잡았다.
이러면? 뭐야?
오, 야, 벌써 showdown이야? 아, 야, 프랭크다.
뭐야?
프랭크랑 콜트, 와. 아, 아니지 않습니까?
야, 이거 우리 근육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프랭크! 야, 프랭크한테 맞으면 안 돼.
야. 어디? 어, 어.
죽어라.
잘 죽어라.
어, 좀, 좀 빠지자. 쟤 궁극기 있어. 프랭크 자식.
어.
궁극기 써! 빨리. 오케이, 잡았어, 프랭크.
프랭크 잡았고요.
저 콜트. 그렇지!
일 등이다. <laughs>
깔끔하게 일 등!
처음 판 일 등.
다음 판 바로 가시죠.
Let's get it.
나 진짜 이 조합 괜찮아요.
두 번째 판도 깔끔하게.
오.
그럼 제가 아래 걸, 왼쪽 걸, 오른쪽 걸 먹고, 코코네님이
오른쪽에. 제가 왼쪽 걸, 어. 저기 사람 많을 것 같은데.
내 쪽에 사람 겁나 많은데. 응, 얘네 양각. 응, 내가 양각.
우와, 야. 오! 다이너마이트.
응, 엘프리모. 응, 프랭크 엘프리모. 그냥 랜덤 큐죠? 이 짜증나는 뼈다귀 이거 부셔.
다른, 뼈다귀 때문에 움직이지 못하겠어. 오, 저 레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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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일곱 개, 일곱 개.
오, 오, 야, 뭐야, 뭐야. 오른쪽에. 그냥, 그냥.
쟤는 우리 둘이 나와!
어! 가자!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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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토끼, 토끼.
오! 오! 오!
오, 그렇지. 잘 밀어낸.
아, 아!
아, 이거 아깝네.
이번 판은 좀, 좀 아깝습니다.
갑분싸, 음,
음,
보상을 받겠습니다. 뭐 받지? 뭐 받지? 내가, 내가 사랑하는 콜트장. 갑시다.
가시자. Let's get it! 아, 처음에,
코코넷님이 아직 랭크가 낮으셔서.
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랭크래. 한 달도 안 됐죠? 그래서 저보다 정말 트로피가 낮기.
그렇지만 실력은 비슷합니다.
응, 아니에요. 님 감태요. 응, 그라고요?
어, 누가 찍을 겁니까? 어?
그라고요? 저 찍을 사람 많은데요? 대빵이도 있고, 아니, 피닉스님도 있고, 빌스님도 있는데요?
비스님 안 하시잖아요.
오늘만 안 하는 거잖아요. 포고 영상 찍으면 되죠. 가풍포.
괜찮습니다.
오늘 영상 두 개 올라갈걸요?
아마도 그럴 겁니다. 저랑 또, 어, 또 저랑, 어.
음, 제가 포고는 많이 초보라서.
제가 포고는 더 잘합니다. 오.
그리고,
네, 그냥 안, 안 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거, 큐브가, 어, 어쩌,
저 앞, 앞에 엘프리모.
예.
엘프리모 둘이 같이 잡을까요?
응? 내가 이쪽으로 갈게.
오! 세다, 세다.
약한데?
그냥 반대쪽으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이러면 양각이죠? 잡을 수 있지, 인성아.
아, 짜식이, 짜식이. 이거 뺏어갔다. 어, 마! 벽 부셔, 마. 오!
마, 너 죽는다.
오! 죽었어.
사람한테 깝치다 죽어. 니네 또 나한테 오잖아.
아, 안 와. 그냥 저쪽에 풀에 숨어, 그냥. 잡았다.
타라.
어, 어, 야, 양각 잡혔다.
지금이다! 응, 아니고요.
괜찮아요.
삼 등이면 나쁘진 않아요.
네.
아하, 코코넷 좋겠다.
우후. 뭐예요? 왜요?
랭크 낮아서.
그러니까 나는 잘 안 떨어지죠. 아니, 저 발, 아니.
아무거나 해. 야, 근데 똑같은 조합으로 해야지.
그렇습니다.
그냥 가.
근데 나, 아, 오, 또! 제가 앞에 하겠습니다.
이러면 제가 왼쪽을 먹고 코코넷이 오른쪽을 먹을 것 같죠?
제가, 제가 위쪽도 먹었습니다.
파워큐브 두 개. 전 솔직히 왼쪽만 먹으면 음, 아래쪽에 리코하고 포코. 리코 포코? 얘 잡았죠? 포코? 리코 또! 야, 나 같이 죽었어. 야, 내 시체 먹으러 가. 옆에. 아, 이쪽으로 빠져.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아니요, 다른 사람이 뭐, 어?
있어.
어.
아, 진짜.
아니, 못 먹어, 야, 양각 잡혔어.
코코넷. 많이 자신 있나?
야, 프랭크한테 걸면 어떡해, 시비를.
마, 아니, 자신 있나, 브레이크. 마.
어, 야, 불한테 죽겠다. 야, 씨.
<laughs> 왜? 실합니까?
어, 야, 야, 오지 마. 오지 말라고.
제 친구 캠입니다.
아, 오지 말라고.
야, 멀리서 쏴. 너 사거리다, 쟤. 근데 쟤 너 안 단다고.
어?
그렇잖아. 마, 아니, 자신 있나? 너 같이, 다, 같이래. 깝치다가 죽겠죠? 뭐야? 콜트? 앙, 내 거지.
가지마, 가지마. 가다가 또 죽었잖아.
하나 먹고 죽었거든? 너한테 보탬이 됐어. 야, 쟤 쏴봐. 오케이.
오케이, 잡았고.
일단 잡기만 하면 돼.
와봐, 어. 둥글게 둥글게 할 거야, 엄마.
둥글게 둥글게 하면서 질릴 거냐?
죽일 거야.
나 궁극기 있거든?
엄마, 나도 있어, 엄마.
음!
너 한 방이야, 엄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이노!
다이노 죽였고.
아, 응, 나 죽었고.
너도 죽었고.
다이노랑 러브샷은 안 했지만, 콜트한테 죽네.
얼러? 얼러? 나의 무빙?
야, 조모 좀 쳐봐. 이쪽에서 와.
야, 오지마!
야, 야, 쏴! 쏴, 못 오게. 압박해.
아이, 오지 말라니까, 진짜.
아, 일 초만 나 살아났는데. 살아나서 궁극기 있으면 튀는 건데. 야, 우리 일 등 한 번 하고 지금 일 등 못하는 거 싫어요?
<laughs>
오오오! 지금 코코넷님 트로피가 삼백구십구거든요?
저거. <laughs>
깔끔하게 일 등 해주겠습니다.
와우.
저기요?
그냥 합시다, 빨리. 빨리 해가지고, 빨리 사백 돼가지고.
어.
어, 안 돼, 어. 제가 두 대, 한 대 때리고 가겠습니다.
이거 내가 먹을게. 아, 지금 가지고 자기야, 제가 이거 먹을게요.
그래서, 편할 대로. 오, 프랭크 잡으러 갈까요? 저 피가 없는데.
이렇게 잡으러 갑시다. 오, 엘프리모도 없어.
어?
아, 오, 발리가 잡았다.
아, 발리야. 왜 그래, 우리. 어, 야, 파이퍼, 파이퍼, 아니, 발음 잘 안 돼.
오,
파이퍼, 파이퍼.
피에포? 오! 어, 죽을 뻔했죠? 죽으면 안 돼요.
채워, 피 채워. 앞에서 지켜줄게요.
비지 체크?
이제 존버 탈까요?
안 돼. 존버하면 유튜브가 안 나와.
그러네.
오, 야, 엘프리모 얘 잡아.
와우! 엘프리, 엘, 엘프리모 잡다.
감이요?
어디, 뭐?
자식이요? 감히.
오, 이 대 일을, 어?
오. 먹자, 재민아! 아, 그렇지.
이거 완전 개꿀잼 아닙니까?
연방. 응.
야, 파이퍼 피! 야, 파이퍼 한 개도 없다. 선생님, 그냥 맞고 갈래?
오. 야, 야, 니가, 니가 이쪽으로 가. 아, 야, 이제 부활했어.
아, 야, 총 살아났다. 팀 발리네.
그렇지. 야, 되는데, 이제? 잡았어. 약하다.
아, 파이퍼.
야, 파이프. 야, 내가 그쪽으로 갈래? 오케이.
어, 어!
야, 쟤 잡아봐. 야, 얘 잡혔어. 아, 아, 왜 하필 콜트야.
쟤만 잡으면 되는데.
짜증나게. 오, 그렇지.
야, 야.
야, 양각 이렇게 잡아. 돌아, 돌아. 니가 먹게!
오케이! <laughs>
오, 진짜 일 등.
와, 일 등! 진짜 일 등 먹으시면서 칠 랭크 달성하면서 사백도 달성했습니다.
이제 찐막 갑니다, 찐막.
갑시다.
막항 갑니다, 막항. 아, 근데 우리가 쇼다운만 했네.
그러네요.
다음엔 더 재미난 콘텐츠로 찾아볼게요.
딱 사백 채우면서.
응, 셸리 하세요, 빨리.
네, 갑시다. 막판 할까요?
찐막이에요, 찐막. 아, 이거 편집하기 싫은데.
<laughs> 네, 좋아질게요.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어, 깜짝이야. 저기 사람 많을 텐데.
어, 저기 많아.
와, 네온 있다. 네온. 이번 판 마지막 일 등으로 장식해야죠.
응, 쟤. 막판인데.
어.
응, 우리 일 등 못해.
벌써 네 개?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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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오, 잘하시네.
저, 저 진짜, 저 진짜 세 명에서 저만 노렸거든요?
야, 오지마, 불아.
세 명에서 오직 나만?
야, 쟤네 양각 잡는다.
야, 이 초만 버텨봐. 일 초만 버텨봐. 오케이, 됐어.
얘가 일로 와, 임마.
라면서, 우와, 잡았어.
어, 어, 어.
응? 저거 못 먹죠?
좋습니다.
아, 이거 일 등 못하죠, 막판?
막판은 일 등을 장식해야 되는데, 이번, 이번 너무 상자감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막, 막판, 막판 편집하고 또 한 번 할까요?
아, 이번 이 등 하겠습니다. 이 등. 이 등 할 것 같습니다. 와!
저는 여기서 존버 탈래요.
저기요, 왜 그러지? 어.
솔직히, 저희 코코넷님이 솔직히 존버 타고 제가 옆으로 해야 되거든요?
<laughs> 괜찮습니다. 이 등 나쁘지 않아요.
제가, 제가, 제가 화면이라, 캠이어가지고요. 아, 오늘은 이대로 끝납니다. 솔직히 이 조합 진짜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방금 보셨죠?
여러분들도 같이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빼기는 안 당했습니다.
트로피 올리기 좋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물론.